안녕하세요. 서울 강남역에 위치한 청담인한의원 원장 한의학 박사 안상원입니다. 오늘은요, 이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요, 빈뇨 증상이 심하고 또 지연뇨나 급박뇨가 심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지 못하는 우리 50대, 60대, 70대, 80대 어르신분들의 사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나이가 먹게 되면요, 대부분 우리 몸의 신체 조직들은요, 점점 줄어들거나 작아집니다. 그죠? 키도 줄어들 수 있고, 또 얼굴의 피부의 탄력도 줄어들고요, 또 관절의 어떤 그 용적도 줄어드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자, 단 한 가지 나이가 들수록요, 점점 커지면서 딱딱해지는 조직이 있습니다. 바로 남성 전립선이죠. 자, 전립선 비대증의 원인은요, 정확하게 밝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남성 호르몬 문제, 또 남성 호르몬에 의해서 전립선 비대증이 점점 진행된다는 건 세계적으로 대부분의 의사들과 과학자들이 인정을 하고 있는 의학적인 이제 상식이 됐는데요. 자, 전립선 가운데로는요, 이 방광에서 내려오는 소변 줄기죠. 요관이 관통하기 때문에 전립선이 점점 비대해지고 또 이 전립선과 주위 조직들이 점점 긴장이 되거나 경직이 되면요, 쉽게 표현하면 소변 줄기가 좁아지는 겁니다. 그럼 어때요? 소변이 시원치 않다. 소변이 질질질질 샌다. 잔뇨감이 있다. 또 급박뇨, 지연뇨, 밤에 잠을 자면서 소변이 마려워서 여러 번 깨는 야간뇨 증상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문제는요, 이 전립선 비대증 약을 처방받아서 평생 복용을 하시더라도 이 전립선과 관련된 소변 문제들이 잘 개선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다. 두 번째는요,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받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전립선 비대증의 수술 후유증으로 요실금 증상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다면 남자분들이요, 이 소변을 시원하지 않는 거, 이거 늘 참고 살아야 되냐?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자, 제가 진료하는 서울 강남역의 청담인한의원, 그리고 저와 같은 치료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전국의 한방 남성 네트워크 한의원에서는요, 벌에서 벌 독 성분만 추출해 가지고요, 봉독에 있는 붓거나 가려움증을 유발시켜주는 알러지 성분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일회용 주사기를 사용해서요, 남성분들의 전립선과 가장 가까운 부위, 바로 회음 부위죠. 고환과 항문 사이에 봉침 치료를 해서 이 전립선 비대증, 또 빈뇨, 잔뇨감, 지연뇨, 급박뇨, 야간뇨 증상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자, 벌침이나 봉침이 어떤 성분들이 있길래 이 남성분들, 어르신분들의 소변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가 있느냐?
벌 독 성분 안에는요, 국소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준다, 면역력을 증강시켜준다, 경직된 조직들을 이완시켜주고 어혈을 치료해주고 또 자양강장시켜주는 성분들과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수천 년 전부터 남성분들의 성기능 저하와 전립선 문제에 치료를 해오는 동양의 고대로 내려오는 치료 한방 비법입니다. 자, 살아있는 벌을 이용하는 거는요, 붓거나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고요. 또 10만 명 중에 1명 정도는요, 급성 알러지 쇼크가 발생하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희 한의사 선생님들은 살아있는 벌을 사용하지는 않고요. 일회용 주사기로 봉독을 주사액으로 만들어 환자분들한테 시술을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오시던 또는 일주일에 세 번, 또 급하신 분들은 매일매일 한의원에 오셔서 이 벌침과 봉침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성기와 회음 부위에 봉침을 맞으시면요, 소변이 좀 시원해집니다. 무슨 얘기냐? 소변발이 좀 강해진다는 뜻이죠. 자, 소변발이 강해지면 결과적으로 잔뇨감이 줄어듭니다. 자, 소변을 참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요. 소변을 강하고 시원하게 볼 수 있는 기능이 회복이 되니까 빈뇨 증상으로 문제가 됐던 여러분들이 대중교통, 그죠? 버스나 지하철을 못 타시는 분들, 아니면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가시다가도 중간에 자꾸 내려서 화장실을 가셨던 분들한테는 매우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는요, 이 전립선 비대증과 빈뇨, 야간뇨에 봉침 치료를 하면서, 자, 제가 개발하고 특허를 받은 남성 전립선 마사지기가 있죠. 바로 위너포맨이라는 마사지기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또 친구분이 사용하시는 걸 본 적이 있거나 또 이름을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원래 전립선은요, 반신욕과 걷기 운동이 전립선 건강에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그런데요, 집에서 매일 반신욕 하는 것도 굉장히 쉽지 않고요. 또 걷는 운동, 또 전립선 마사지를 받는 것도 여의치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발한 전립선 온열 진동 마사지기 위너포맨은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팬티만 입으시고 또는 얇은 바지를 입으신 다음에 의자나 소파 또는 운전석에 편안하게 앉으셔가지고 작동만 시키시면요, 40도, 45도, 55도의 회음부 온열 효과와 또 3단계 진동 마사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전립선의 긴장과 경직을 이완시켜주면서 소변이 나가는 줄기를 좀 열어주는 이런 효과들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벌침이나 봉침 치료 받으시는 거, 그 다음에 전립선 마사지기를 하루에 2번 내지 3번 꾸준하게 사용하는 이런 방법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봉독크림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자, 남성 봉독크림을 회음 부위와 성기 부분에 꾸준히 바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의원에 내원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 난 그래도 이 회음 부위나 성기 부위에 주사기로 봉독이 들어가는 것들이 좀 두렵다 라고 하시는 분들, 또 평상시에 꾸준하게 자가 노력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개발된 한방 남성 봉독크림. 자, 여러분들 쿠팡에서요, 위너크림이나 위너크림 파워를 검색하시면 어렵지 않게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사용 방법은 이런 겁니다. 매일 꾸준하게요, 남성 회음 부위, 그죠? 고환과 항문 사이 회음 부위에 바르시고 가볍게 10초, 20초 정도 문질러 주시고요. 또 소변을 시원하게 보기 위해서는 이 성기에 힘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귀두와 성기에다가도 봉독크림을 바르신 후에 한 10초, 20초 정도 자위하듯이 가볍게 문질러 주시면 이 피부를 통해서요, 봉독과 아르기닌 성분이 흡수가 되면서 마치 봉침 치료를 받는 거와 유사하게 이런 봉독에 의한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물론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복용해서 나는 뭐 소변 보는데 문제가 없다. 자, 나는 전립선 수술 후에 소변 보는 게 너무너무 편해져서 불편한 게 하나도 없다. 야, 이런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요, 병원에서 주는 약을 계속 먹어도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받아도 또 전립선 결찰술 시술을 받아도 여전히 나는 소변 때문에 너무 불편하다. 자, 급박뇨가 심해서요, 운전하면서 옆에 피트병 갖고 다니시는 분들, 또 잔뇨감이 심해서요, 팬티에 하루 종일 여러 번 소변을 지리는 분들, 몸에서 냄새나죠? 또 빈뇨 증상 때문에 대중교통을 타고 가시다가 중간에 여러 번 내려서 화장실을 뛰어가셔야 되는 분들, 또 야간뇨 증상 때문에 하룻밤에 자면서도요, 3번, 5번 소변이 마려워서 잠을 깨시는 분들은요, 자, 전립선 봉침치료, 그 다음 전립선 온열 진동 마사지기 위너포맨, 그리고 남성 전립선 봉독크림이죠, 위너크림을 평상시에 꾸준하게 사용하시고 또 바르시는 노력과 함께, 자, 걷기 운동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 자세로 30분 이상 앉아 계시는 건 전립선에 상당히 안 좋습니다. 자, 자전거 오래 타시는 거 좋지 않고요. 가벼운 걷기 운동과 또는 가벼운 등산, 이런 것들은 전립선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또 이 전립선 안 좋으신 분들이 소변을 자꾸 참는 연습을 좀 너무 심하게 하다 보면은 오히려 방광에 긴장이 옵니다. 그래서 소변을 너무 힘들게 많이 참지 마시는 거, 또 남성분들은요, 이 전립선에서 정액의 30%인 전립선 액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전립선 액은요, 반드시 사정을 통해서만 몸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이 나이가 50대든 또는 60대든 또는 70대든 80대든, 자, 본인의 체력과 건강 상태에 맞춰서 정기적인 성관계와 사정이 전립선 건강에는 꼭 필요합니다. 자, 실제 성관계를 통해서 사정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요, 자위행위를 통해서라도 사정을 정기적으로 하시는 게 전립선액을 배출시켜 주는데 도움이 되고요. 전립선 쪽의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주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니까요. 자, 여러분들 걷기 운동, 또 반신욕, 또 정기적인 사정, 자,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물론 이 고기 종류를 많이 드시는 것도 이 전립선 비대증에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다만 전립선암은요, 한 가지, 자, 진행 속도가 늦고요. 또 전이가 잘 안 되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립선 비대증하고 전립선암은 개념 자체가 틀립니다. 전립선 비대증 진단을 받으셨다 하더라도 전립선암이 아닐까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전립선은 남성 방광 바로 아래 밤톨 크기만한 아주 말랑말랑한 특수 지방 조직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껌도 입에다 넣고요, 일주일 내내 씹으면 어떻게 해요? 딱딱해지고 질겨지죠. 자, 문제는 전립선이 이완과 수축이 잘 되는 부드러운 조직이어만 소변이 강하고 시원하게 나갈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남자분들의 사정감도 강하고 시원해집니다. 근데 나이가 50, 60, 70 이렇게 연세가 드실수록 또 소변을 오래 참거나 또는 소변을 참아야 하는 직업, 어쩔 수 없이 의자에 오래 앉아서 생활하는 분들, 또 긴장과 스트레스가 심하신 분들이 대부분 전립선과 골반 하부의 근육들이요, 긴장되고 경직되고 또 구축이 되면서 이 소변과 관련된 여러 가지 힘든 증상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전립선 건강의 핵심은요, 이 전립선과 골반 하부의 조직들을 어떻게 하면 다시 이완시킬 수 있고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느냐, 이게 핵심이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 전립선 건강을 위해서 전립선 봉침치료, 또 전립선 온열진동 마사지기, 그 다음에 전립선과 가까운 남성 회음 부위와 성기에 바르는 봉독크림, 그리고 걷기 운동과 정기적인 성생활 사정, 이런 노력들이 여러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겁니다. 자, 오늘부터요, 지하철 5정거장 가는데 중간에 한두 번 내리시는 분들, 대중교통, 버스나 택시도 타기가 좀 겁나시는 분들, 비행기 타고 가시는데요, 이 소변이 마려워서 화장실을 들락달락 하시는 분들은요, 꼭 기억하십시오. 어떤 거? 전립선 봉침치료, 전립선 온열진동 마사지기 위너포맨 어디서 구입하시냐고? 쿠팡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남성 봉독크림 위너크림 역시 쿠팡에서 여러분들 구입하셔서 혼자 바르시고 혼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꾸준하게 노력하시면요, 여러분들 소변발이 좀 시원해지고 강해지고 또 성기능 강화와 같은 그런 효과들도 체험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서울 청담인 한의원에 오셔서 봉침치료 받으시고 또 전립선 마사지기 사용하시고요. 남성 봉독크림, 위너크림 사용해 보시고 이런 봉독의 효과들을 여러분들 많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좀 더 좋은 정보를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